예, 안녕하십니까. 5월 11일 일장이 끝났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저는 현대무벡스, KB오토시스, GS글로벌 요 세 가지만 했습니다. 자, 지금 현대무벡스, 자, 현대무벡스고요. 제가 여기 올라가는가 이렇게 보고 있었죠. 자, 3분봉을 보겠습니다. 3분봉을 보면 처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고 838, 아니, 483 요쯤에서 S를 하고 내려오길래 다시 B를 잡고 올라가길래 다시 또 B를 잡고 S를 하고 이제 21선 지켜주는 것 같아서 B를 잡고 아무튼 4,900원 딱 여기서 다 SSS 합니다. 그리고 아, 이거 더 올라가나? 고점을 뚫어주나? 21선을 지키는 것 같아가지고 요 20일 근처에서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몰빵을 했는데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는데 그래도 많이 안 떨어지고 뭔가 잡아주는 것 같아서 버티고 있었는데 이봉 있죠, 이봉. 이봉에서 아, 안되겠다, 털자, SSSSSSSS 합니다. 그래서 이 먹었던 수익 거의 다 반납을 했고요. 이제 SSS 했는데 막 말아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조금 지울게요. 좀 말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내가 틀렸구나, 내가 틀렸구나 싶어서 복수를 하려고 다시 B를 합니다. 여기서 B를 해서 전고점에서 S하고 다시 B를 해서 BBB 해서 S를 하고 다시 BBBBB를 했는데 급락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 또 트랙인가? 또 트랙 당하면 안 되지 라고 그런 생각에 좀 버텼습니다. 버티니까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아싸, 안 떨어지는구나 라고 해서 다시 BBBBB를 해가지고 5,000원, 5,000원쯤에 SS하고 그래서 갈랑말랑 갈랑말랑 해가지고 5,020원, 5,020원에 SSS 다 했습니다. SSS 다 하니까 5,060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호, 이거 곧 좀 뚫는다 라고 해서 제가 여기서 비비비비비비비비비 했습니다.
그랬는데 오후에 갑자기 급락이 나오더니 지금 물려 있습니다. <laughs> 예, 요렇게 매매를 했고 지금 물려 있습니다. 현대무벡스. 내일 뚫어줘야 되는데요. 내일 안 뚫어주면 요 떨어질 확률이 있겠죠. 하여튼 내일 좀 뚫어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GS글로벌. 자, GS글로벌은 3분봉 보겠습니다. 올라가지고 여기에서 S를 잘 했습니다. 잘 하고 내려오길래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여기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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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계속 B, B 했고 요 근처에서 SSS를 했습니다. 그리고 뚫어줄까? 뚫어주는 거 싶어서 다시 또 BBBB 해요. 얘도 물려 있습니다. 이 막판에 꼭 뚫어줄 것 같은, 그래서 또 물려 있어요. 자, 그 다음에 KB오토시스. 자, KB오토시스는 매도를 못했어요. 매도를 못하고 3분봉을 보겠습니다. 3분봉을 보면 여기서 여기 수익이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약한 거예요. 그래서 또 냅둡니다. 냅둔가 떨어지고 떨어졌다가 조금 요 거래량이 조금 들어오면서 다시 또 수익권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올라가려고 하나? 시동 걸려고 하나? 라고 하면서 여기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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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했는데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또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요 세 종목만 할 겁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buy sell을 안 하고 왜 이걸로 자꾸 BS를 찍느냐라고 하는데, 나무는 그 분봉에서 매매 차트 내역이 안 나옵니다. 매매 내역이 안 나온다. 매매 내역이 안 나와요. 이거 좀 업데이트 좀 해주시지. 그리고 나무는 일봉에서도 요 키움에서는 뭐 만약에 여기가 10,000원이면은 10,000원에 사면 이제 B가 10,000원에 찍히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8,000원에 팔았다. 그러면 8,000원에 S가 되는데 이렇게 일봉이 이렇다고 치면, 그런데 나무는 그냥 요 밑에가 매수, 위에 파란색 나오면 매도, 요렇게 표시만 됩니다. 이렇게 위치까지는 못 해줘요. 그래서 나무가 아직 멀었죠. 나무가 업데이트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끝!